찾았네.
네?
어렵다, 그치? 그 다음에 민 쓸 수 있어?
네.
그렇게 쓰는 거야, 민을?
네.
그래, 봐줬다. 좀 다르네. 그 다음 국 써봐, 그러면.
그건 일본에서 쓴 거?
일본에서 쓰는 국으로 해봐, 그러면.
네.
한국에서 쓰는 국은 몰라?
네.
너무 어렵지?
네.
그렇게 조그만하게 하는 거야? 잘했어요.
대한민국. 한국도 대한민국 해볼게.
잘했다. 그 다음에 뭐 해볼래?
대한민국.
부모, 자녀 해볼래요?
아, 나이, 아이, 북어. 아이, 북어서, 북어서, 이거 대한민국 있어. 아,
아, 일본말로 쓸 거예요?
대한민국. 대한민국. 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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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, 코크.
아빠, 우리 이제 가자.
어, 가자. 호건아, 다 이렇게 쓰는 건 맞아? 다, 다 맞아?
다, 다.
맞나?
이거 타지, 이거는.
다 맞아?
네.
다 아니야, 다?
다는 좀 찍어지.
안 보인다. 점 찍는 거야?
네, 다.
그럼 나는
보자.
한국에
아이고, 왜 이렇게 작아, 이거는.
원래 본 거지. 이거는 다 그런 건데.
여기 점 찍는 것 같은데, 여기 점 이렇게. 맞아?
발.
너무 작아서 안 보인다, 그치?
진짜 잘 산 민국인데. 다시 한번 해볼게.
잘했어요. 맞다, 됐다. 다른 것도 읽어봐봐, 호건아. 읽을 수 있어?
응.
해봐.
네.
이거 읽어봐봐. 나라 이름들.
나라 이름? 나라 이름. 나 코치로 돼 있어. 왜 그래?
그러게, 왜 그래?
코크 좀 하고 코치 좀 어때?